보라카이다 보라카이.
고명 가져오라는 연락?
응, 아니, 수정과 한다는 연락.
대구 아니고 아난티인데 무려 <laughs> 수정과를 지금 여기서 먹을 수 있다고. 사바. 어.
바이.
왜 그래 가는데?
내가 아까 분명히 말했잖아. 이거 빠지면은 빨리 죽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야,
어때요? 좋지?
아주 멋져요.
그거 보고 있었나? 찍고 가다가 또 찍고 그러다 편의점. 고양이가 있어. 고양이 7마리. 너무 좋지? 야, 펄쩍 뛴 데가 이제 점점 가까워 보이네. 살면 좋은데. 얘 봐라, 파도가 없이 잔잔하잖아. 얘는 파도가 없어. 응? 얘는 파도가 없어요. 잔잔하네요. 잔잔하잖아. 아, 좋아. 여기는 평생 지구대 근무하면서 살아야 돼. 저 아난티 맞지?
맞는 것 같아. 너무 이쁘다.
일어나서 사이 안 보면 말 안 할래.
아이, 내 그런 소리 하지 마.
엄마가 한마디.
에이, 아버지 말해.
그 일어나가지고 사회를 봐야겠다.
뭐 참노?
몰라?
잠깐. 잠깐. 자기 가지고 있어. 여보, 꽉 눌러라니까.
응? 몰랐다고. 뭐 있는 거?
편의점? 편의점 필요한 거 없어.
어?
아무거나 누나
뭐 누나 찾을 수가 없어.
아니 나도 저기 갈 거야.
아니 어딘데?
아니 나 저기로 간다고.
화장실 가. 화장실 가.
여기 있을래?
근데 아버지가 풀이 원리 맞노? 아니다.
아빠 돌상메이로 이렇게. 돌상이야 지금.
돌상.
여보, 요리 가까이 오시오. 내가 그 태어나가지고 그대 곁으로 간 지가 28, 30년을 예, 살았다가 이제 또 35년을 그대와 같이 살았어요.
38,
내 인생의 반쪽이 넘네.
그렇네.
그래서 내 인생의 반쪽을 넘게 살았어요. 앞으로 또 반쪽을 살아야 될 판인데.
그럼 100살인데.
그대가 나의 운명을 가지고 있어요. 같이 끄면 안 될까?
그래.
그러면 하나, 둘.
둘, 셋.
오케이. 이건 한 10년 신었다. 자, 사진 한번 찍어라.
아빠 하여튼 들고 다니다.
아까 그리고
방금 태어난 것처럼 귀엽다.
그리고
우와, 끝났다. 여보, 자기 한번 신어.
아니,
엄청 편하다니까. 할머니 신어봐라. 어? 와.
아빠 그리고
아유, 그러면 또.
정말
야,
와.
아니 같이 먹어. 그럼 또 이것도
이게 신상이래요, 요거.
엄마. 와. 에헤이. 그래. 예.
아, 바람막이 드네.
바람막이. 조끼가. 아, 이제 가을 넘어가니까.
좋겠다. 여기
그럼 이것도 이제 아빠 이게.
잘했다. 내 한갑 때 괜히 아빠가 좀 부러워. 그러더니 이제 나 풀었네.
아이고, 아이고,
조끼인가?
와, 멋지다. 뒤에 현수야.
와, 멋지다.
타이틀리스트 영어로 크게 적힌다.
이동 결혼식 때 하면 안 되겠지? 너무 이거 너무 좋아. 좋아. 또 찍으라고. 이거 잘 찍어.
옛날 살아본 적 없는데 다들.
에어컨 괜찮겠나? 뭐 안 춥나? 안 춥나?
아, 귀여워. <laughs> 거의 10분인데 지금? <laughs>
아, 힘들다.
보노보노 같아, 오빠.
응?
보노보노 같아.
<laughs> 아, 이쁘긴 하다. 여보, 사진이 잘 나온다, 여기. 뭐해? <laughs>
한수 예쁘긴 예쁘다, 역시.
발코인.
<laughs> 예뻐요.
<laughs> 자기 누워서 해봐, 누워서.
한수 잘하는데, 근데?
코인. 발코인.
우와.
이렇게.
저희가 다이빙이에요.
다이빙? 다이빙 하는 데 있어?
저기 형님 있는데. 안 깊어.
깊어 보인다, 보인다.
지금 가고 있는 거야 내가. 사진 예쁘겠는데? 내가 찍어야 되겠다.
여보세요. 시부님들 오세요. 저기.
어, 뭐다?
우와.
매운 거 사세요, 매운 거.
우리 이제 매운 데 타.
네.
잘못하면 빠지겠는데. 약간 여자처럼 사진 찍기 물에 들어가서. 네. 저 원하는 포즈가 또 있더라고요. 둘이 뭐야? 아, 다 끌어올린다고. 그냥.
반대가 돼야 돼.
다시 동시에. 시동 강탈.
올라간 거야. 개그하고 있는 거야. 공기가 웃기려고 그러는 거야? 오빠 웃기려고 그러는 거야?
또 사진 찍으라고? <laughs>
약간 인스타 관종 느낌인데 안
어? 인스타 관종?
어. 다리를 예쁘게 포인트를 해야지 인스타 관종은. 어.
자기가 밀어드려봐. 야, 코르트 아줌마 같잖아요? <laughs> 여보가 좀 밀어드려봐.
안 되네. 무서워. 무서워. 저 핍니까? 아, 미안하.
네?
저 핍니까?
아, 여기서, 네, 그냥 빌려줬어요.
네요.
네.
진짜.
네.
독일 나비.
여기 살고 있나 사람들이?
응, 살고 있어.
여기에?
어. 그래서 조심해야 돼.
조용해야 돼. 너무 시끄러워서 짜증나.
잘 사나봐. 차도 있어. 마을이 다 말 그대로.
아, 싫어.
너 미워.
아씨.
어, 왔니?
수정과 안 가왔다고 냉장고에서.
아, 근데 좀 멀긴 하다.
안 돼, 안 돼, 안 돼.
40분이잖아.
카질로 가는 40분.
그냥 버리는 게 낫다.
아깝다.
통이 비싸면 가지러 가자.
이거.
삼천포 회사.
네, 맞아요. 탐보라고. 줄이 가겠나 이게 자체가 굴러가겠나.
줄이야 가는 거 아닐까?
어? 요 옆에 가만 봐라. 요 어찌 가노?
이게 굴러가.
뱅뱅뱅뱅 안 도나?
이게 굴러가.
이게 굴러가는.
이게 굴러가. 내려갈 때는 이게 굴러가고.
로라가 굴러가, 로라가.
로라.
아, 근데 요거는 줄이 올라간다.
근데 크리스.
오, 예술로 날라갔다. CG가 아닐까? 오.
그래서 애기 때 타보고 안 타봤을 거다.
이게 가다가 거의 멈출 때도 있어. 이게 그 고장이 나면. 그럼 이거 멈춰가지고 만약에 저게 안 된다.
난 일단 보험을 어디 들었는지 한번 다 한번 알아보고.
자, 그러면 아빠는 이거 뛰어내리자. 어? 여기 있어도 죽고 안 있어도 죽는다. 그럼 어쩌겠노?
난 안 뛰어내려.
안 뛰어내려.
안 뛰어내리고 죽을래?
아니, 이거 물 삶아요.
왜 뛰어내려? 왜?
여보 나와봐요.
이거 뭐 물에 잠길 것만 같아.
부탁드립니다.
우리 우리
아, 되게 뭐라네.
미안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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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졌죠?
점프해줄래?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머리 점프.
목소리가 다르다.
그러니까.
엄청 혼나네. 우리 혼나는 거야 우리?
간식 먼저 드세요.
어, 배고팠어, 미안해.
아, 얘는 진짜 많이 먹네.
삐졌죠?